굉장히 어마어마한 이벤트인 것 같아요. 혹시 저도 가능한가요? <laughs> BM, 아우디, 벤츠, 포르쉐까지 다 준비를 해놨어요. 총 20분한테 다 드릴 겁니다. 어려울 게 없어요. 어디에 공유를 하든 뭐 미션을 성공하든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엄청 간단 명료해요. 굉장히 어마어마한 이벤트인 것 같아요, 규모가.
헤이! 빨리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정비박스입니다. 저희가 5월 달에 이벤트를 준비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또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그때 제 기억으로 2600분인가 응모를 해주셨는데 엄청 반응이 좋았거든요. 그때 뭐 WD, 뭐 워셔액, 엔진오일, 뭐 텀블러, 물티슈 등등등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었는데 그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헤이딜러에서 무려 4천만 원 정비 쿠폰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벤트 규모가 엄청나요. 500만 원 2분, 200만 원 5분, 너무 많아서 숫자가 100만 원 10분, 50만 원 20분 해서 총 4천만 원에 대한 정비 쿠폰을 응모를 통해서 또 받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500만 원이 당첨됐다 하면 500만 원치 수리를 할 수 있는 정비 쿠폰입니다. 그거는. 아, 저희 이벤트가 엄청 작아 보이네요. 정비 쿠폰 4천만 원 외에 추가로 대박 이벤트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대상자로 300만 원이 훌쩍 넘는 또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게 전부 다예요. 엄청 많죠? 혹시 저도 가능한가요? <laughs> 이번 정비 쿠폰을 통해서 뭘 고쳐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실 분들도 계세요. 제 차라면 워터펌프 갈고, 미션 오일 갈고, 드라이브 샤프트 갈고, 패드 디스크 갈고, 그래도 남을 것 같아요. <laughs> 또 차량을 오래 타다 보면 뭐 블랙박스가 고장날 수도 있고, 뭐 썬팅이 뜯어졌을 수도 있고, 이것도 가능합니다. 저희 협업하는 업체에서 다 가능하게끔 사전 얘기가 다 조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 가능하니까 자동차의 모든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보통 정비업체 방문해 주시는 키로수들이 뭐 10만 키로 이상들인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BM, 아우디, 벤츠, 포르쉐까지 다 준비를 해놨어요. 뭐 BMW 가솔린 모델이다. 주행거리 10만 키로 되면 점화 플러그, 코일, 뭐 오일 필터 하우징, 워터 펌프, 그리고 겉벨트 세트, 뭐 이렇게 다 엄청나게 500만 원이면은 사실 웬만한 건 다 수리할 수 있다고 보여져요. 4 시리즈 기준, 3 시리즈 기준으로 뒤 쇼바도 엄청 잘 터져요. 요것도 교체해 주면 좋을 것 같고, BMW 좀 종특이긴 한데 차종이 상관이 없더라고요. tension arm 굉장히 잘 터져요. 여기 유압이 터져서 새거나 막 브레이크 밟을 때 덜컥덜컥 덜컥 되는 거 문제가 있다면 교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아우디로 보면은 또 누유누수 또 환장하죠. <laughs> 지금 보시면은 냉각수가 굉장히 많이 돼 있어요.
와.
냉각수 라인 500만 원이면 오일 수리 가능합니다. Water pump, thermostat, oil separator, 슈퍼차저 오일, 겉벨트, 하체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어요. 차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도 지금 한여름인데 지금 snow winter 타이어가 껴져 있어요. 이것도 일반 타이어로 교체가 가능하고 아껴두셨다가 또 겨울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MG, 벤츠 AMG 차량인데 이 차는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소모품 교체 주기가 조금 빨라요, 일반 차량에 비해서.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 500만 원 당첨됐다고 해서 한 번에 다 쓸 필요는 없어요. 적립해놓고 고객님이 원하실 때마다 차감되면서 사용해도 됩니다. 오늘은 엔진오일만 갈고 싶어, 엔진오일 갈고 다음에 미션 오일, TC 오일 이런 거 교체하고 싶다 하면 적립해 놓으셨다가 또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가는 것보다 또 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패드 디스크 상태가 안 좋다면 또 교체를 할 수 있고, 또 눈에 훤히 보이는데 휠 상태가 안 좋다, 복원도 가능합니다. 타이어 상태가 안 좋다, 가능합니다. 또 벤츠 같은 경우는 하체에서 또 어파음이 굉장히 잘 나가요. AMG들 또 정품밖에 안 나온 차들인데 굉장히 비쌉니다. 그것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쇼 버터도 또 가능하잖아, 민규야.
한 짝?
한 두 짝 정도는 가능할 수도 있고 차종마다 달라서 그거는 이번 영상을 통해서 뭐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좀 어렵고, 대표적으로 저희 들어와 있는 차량들에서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차량별로 자주 고장나는 걸 나열하면 이 영상은 끝날 수가 없습니다. 포르쉐 요거 2.5S 차량인데 요거 미션 쪽에도 좀 이슈가 있어요. 미션을 좀 자주 교체해드리라고 말씀드리는데 그것도 가능할 것 같고, 여기로 보시면은 워터펌프 누수, 드라이브 샤프트 지금 양쪽으로 누설이 있어요. 터져서 누설이 있고, 방금 설명드린 것들 이벤트 쿠폰 당첨되신다면 요런 거 체크하셔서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중고차를 구매할 때도 자주 고장나는 부품들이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도 좀 육안으로 한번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방법은 어려울 게 없어요. 어디다 공유를 하든 미션을 성공하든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엄청 간단 명료해요. 그거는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정 댓글로 들어오면 이 화면이 나올 거예요. 쭉 내리면 이 보시면 차번호 입력하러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고 제 차량 번호 11도에 108 총. 저도 참여되는 거죠?
그쵸.
네. 기다리시면은 이렇게 내 차 예상 시세 이렇게 나옵니다. 이 헤이딜러 내 차 시세가 생각보다 정확하거든요. 차 파실 분들은 예상 시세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상 시세를 조회한 후에 돌아오셔서 제 차량 번호를 다시 씁니다. 1058 김은총. 여기 보시면 이벤트 응모하기 응모 완료.
한 1분 걸렸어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만 하면은 응모가 다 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 내 차가 이렇게 조회를 했는데 흔치 않은 매물이면 예상 시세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시세가 안 나오는 차량도 정상적으로 이벤트에 참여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중고차로 팔기 전에 싹 고쳐놓으면 확실히 금액을 더 받을 수 있겠네요.
타이어 교체든 정비든 수리한 이력을 첨부를 하면은 그 차량 매입하신 분들도 금액을 더 쳐주기 때문에 판매할 때도 상당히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대리님도 헤이딜러를 통해서 판매를 했는데 엄청 금액을 잘 받았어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고객님들이 차를 어떻게 팔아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항상 그냥 말씀드려요. 광고 찍기 전에도 그랬고, 헤이딜러 어플을 통해서 판매하시면 최고가로 판매를 하실 수 있다. 엄청 저는 유용하게 쓰고 있거든요. 저번에 구독자분들 이벤트를 했었는데 왜 나는 당첨이 안 되는 거야 하셔갖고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은 제 돈이 아니니까. 이번에 준비해드린 상품을 설명해드리자면 랩솔 엔진오일 10박스, 그 다음에 제가 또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배님이시죠, 메르카바에서 좋은 뜻으로 요 디온이라고 이 엔진오일도 5W30 10박스를 또 추가로 지원을 해주셨어요. 총 20박스 20분을 추첨을 드릴 거고, 덤으로 에어클리너 오일 필터까지 추가적으로 제가 지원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워셔액, 보틀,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지인들도 나눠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헤이딜러 and 정비박스 또 제작을 했습니다. 뜨거운 물로 씻어도 되고 그냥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물티슈 총 20분한테 다 드릴 겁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헤이딜러 정비 쿠폰 이벤트를 참여하고 나서 이번 영상 아랫부분에다가 당첨 기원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응모가 되신 거예요. 간단하죠? 저희 민교가 이벤트 방법은 고정 댓글로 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이벤트인데 저희 구독자분들 또 멀리서 방문 못해주신 분들이 좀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화이팅! 여러 명의 분들이 당첨되셔서 좋은 상품들 가져가시고 또 4천만 원 상당의 정비 쿠폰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